년에, 천팔백구십사 년에 이제 일본의 입맛에 맞는 그런 개혁을 우리한테 강요하게 됩니다. 우리한테 강요합니다. 이제 그 개혁 내용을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자는 이야기예요. 자, 어떤 그 방법에 의해서 전개가 되냐면요. 자, 갑오 을미 개혁의 내용을 한번 지금 살펴볼 텐데, 먼저 일본이 여러분들 경복궁을 점령한다 라고 설명드렸죠. 경복궁을 점령했습니다. 점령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청일전쟁을 일으킵니다. 청일전쟁을 일으킵니다. 일본은 사실 이거 하려고 들어온 것이다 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자, 청일전쟁을 일으키면서 이 조선의 그 내각을요, 일 차 김홍집 내각으로 구성케 합니다. 자, 일 차 김홍집. 자, 어, 김홍집 어디서 들어봤다? 네, 이 김홍집은 여러분들 바로 온건개화파, 예, 온건개화파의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 김홍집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이 갑오 을미개혁에서 정말 끊임없이 이름을 등장시키는, 예, 그런 인물이에요. 자, 이 일 차 김홍집 내각은요, 어느 개혁기구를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냐면, 자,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들. 군국기무처. 이 군국기무처를 중심으로, 예, 중심으로 놓고 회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군국기무처에서 회의하고 있는 모습을 한번 여러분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군국기무처 회의 모습이 있네요. 네, 지금 뭐 여기 있는 김홍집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 지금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군국기무처, 뭐 참 그림은 단순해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이 군국기무처에서 정말 어마어마한 일들이 이제 나타나게 될 겁니다. 제가 아까 처음 서두에 이야기했죠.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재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의 어떤 출발점, 시원점은 어디일까? 네, 요 회의 여기 글씨 써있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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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laughs> 자, 정말로 중요한 회의예요. 자, 어떤 내용인지 이 군국기무처에서 결정된 내용들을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김홍집 내각을 중심으로 이 군국기무처에서 전개된 개혁. 그 개혁을 우린 뭐라고 하냐면 일 차 갑오개혁이다라고 해요. 일 차 갑오개혁. 자, 일 차 갑오개혁의 내용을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정치. 자, 정치면에서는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조선시대는요, 조선 건국되고 나서 의정부 육조 체제로 쭉 전개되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한 정치체제를 좀 바꿀 거예요. 그 정치체제를 바꾸기 전에 먼저 청의 종주권을 부인합니다. 청과의 관계를 끊습니다. 그렇겠죠. 어, 이거는 이제 일본의 꿈 아닙니까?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면서 그 일 항에다가 조선은 자주국이다라고 하는 문구를 삽입시켰던 그 일본, 그 일본이 끊임없이 예, 갑신정변 그 십사 개조 개혁안에서 청의 어떤 그 종주권을 부인하지 않습니까? 그죠? 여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 청과의 관계를 끊는다라는 내용을 집어넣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청과의 관계 끊는, 끊으니까 여기다 이제 독자적인 연호를 써요. 그 독자적인 연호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개국기년. 네, 개국기년을 쓰게 됩니다. 개국 몇 년. 네, 개국 몇 년. 올해는 개국 몇 년. 천삼백구십이 년에 조선이 개국을 하잖아요. 그 개국 몇 년. 이런 어떤, 그러니까 이제까지는 청나라에서 연호를 따와가지고 올해가 몇 년도인지 이런 것들을 밝혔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중심이 된 그런 개국기년을 사용케 했다는 것이죠. 자, 개국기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의정부 육조 체제를요. 의정부 팔아문. 네, 의정부 팔아문 체제로 바꿔놓습니다. 자, 이 의정부 팔아문, 그러니까 육조가 지금 팔아문이 됐네요. 그죠? 어, 무슨 아문, 항무아문, 뭐 탁지아문, 뭐 이런 아문들이 들어올 텐데, 이런 그 의정부 육조에서 의정부 팔아문 체제로 이렇게 정치적인 어떤 면에서의 변화를 주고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놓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적인 면에서의 어떤 그 개혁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자, 경제에서는요, 앞에 이 갑신정변에서 여러분들 재정의 일원화 어디를 통해서 한다 그랬죠? 호조를 통해서 한다 그랬죠? 근데 뭐 삼일천난으로 됐으니까 뭐 결국 뭐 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끝내버렸잖아요. 이제 이걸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재정의 일원화, 재정의 일원화를 어디로 하느냐? 자, 지금 호조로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호조 없어졌어요. 의정부 팔 아문 체제니까 아문 중에 하나 재정을 담당하는 부서가 해야 되겠죠? 예, 바로 거기 어디였냐면 탁지아문이라는 곳입니다. 지금의 재정경제부라고 보시면 돼요. 탁지아문을 통한 재정의 일원화를 주장하고 있더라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네, 조세의 금납화. 네, 세금을 돈으로 내라는 거예요. 이건 조선 후기부터 나타났던 어떤 그런 모습들인데, 아직 법제적으로, 법제적으로 딱 조세의 금납화. 아, 못을 박아놓은 거죠. 세금은 이제 돈으로 내라. 지금 여러분들 세금은 뭘로 냅니까?
네. 여러분 아버님, 어머님들이 뭐 세금 낼 때 뭐 배추, 무 뽑아가지고 또는 쌀 내고 그러지 않죠? 뭐로 내요? 돈으로 냅니다. 언제부터 이게 법제가 됐다? 바로 이 갑오개혁 때부터 지금 우리가 세금을 돈으로 내고 있는 어떤 그런 형태들이 아주 법으로 딱 규정이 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도량형의 통일. 도량형의 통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옛날에는요, 이 자의 길이가 다 달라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서울에서 자를 하나, 삼십 센티미터 자를 하나 샀어요. 부산에 내려가서도 역시 삼십 센티미터 자를 하나 샀어요. 자의 길이가 같아요, 달라요? 똑같죠? 근데 옛날에 좀 달랐단 말이에요. 무게도 다르고 길이도 다르고. 자, 이러한 것들을 이제 통일시켜놨다는 겁니다. 도량형의 통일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은본위제를 시행합니다. 은본위제. 자, 은본위제는 뭐냐면요. 이거는요, 은을 본위화로 쓰는 거예요. 음, 화폐를 찍어낼 땐 여러분들 은을 보유하고 있는 은만큼의 화폐를 찍어내는 겁니다. 보유하고 있는 은만큼의 화폐를 찍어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은본위제입니다. 어, 정부에서 예를 들면 천냥을 찍어냈어. 그러면 천냥에 해당하는 은을 확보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은본위제. 자, 이런 어떤 개혁 정책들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 어디에서? 이 군국 기무처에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회면에서의 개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면에서의 개혁. 자, 이 사회면에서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죠. 바로 신분제의, 신분제의 법적, 법적인 폐지. 네. 신분제의 법적인 폐지가 드디어, 드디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홍범제, 저, 신분제의 그 법적 폐지가 드디어 이루어졌다. 자, 여러분들, 어, 조선시대, 조선시대 그 양천제에 의해서 신분제가 이제 구축이 되었었는데, 이제 드디어, 어,